안녕하세요. 알쓸정티비입니다. 요즘 핫한 이슈들로 알아두면 쓸모있는 일반 시사 상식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퀴즈 형식으로 준비했으며 문제는 총 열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로 언론 보도와 관련하여 사용되며 특정 정보의 공개를 일정 기간 동안 유예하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엠바고입니다. 엠바고란 보도 시점 유예 또는 시한부 보도 중지라는 저널리즘 관행을 지칭하며 보도에서 언론이 취재원과 합의해 언제 보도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 엠바고가 도입된 것은 군사정부가 들어서면서인데 과거 체계화된 시스템 없이 관리되던 언론에 대해 미국식 보도 원칙인 엠바고, off the record, background briefing 등의 원칙을 도입하면서 언론 탄압의 인상을 최소화하면서 교묘히 언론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기 시작되었습니다. 정보의 자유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현대에서 엠바고는 이러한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주로 정치, 군사, 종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며 특정한 원칙이나 신념을 바탕으로 한 체계적인 이론이나 정책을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독트린입니다. 독트린은 국가의 수반이 향후 국가의 외교 정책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 국제사회에 표방하는 정책상의 원칙을 뜻하는 정치용어입니다. 다른 나라와의 협상이 아니라 자국의 외교 방침을 일방적으로 선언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 그 나라의 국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팔 일오 광복절 경축사의 대북 정책에서 통일 독트린이란 표현을 일부 언론에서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주식, 펀드, 채권, 파생상품 등 금융상품으로 발생한 이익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고 있는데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금융투자소득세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시장에 자산이나 자본이 과도하게 공급되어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고 시장의 효율성이 저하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유동성 과잉 공급입니다. 유동성 과잉 공급은 돈이 시장 규모에 비해 지나치게 많이 풀려있는 상태, 통화, 즉 현금과 예금의 공급이 수요를 상회하는 상태를 말하며 지속되면 인플레이션, 증시과열, 부동산, 자산 거품 등의 폐해가 초래됩니다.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이나 금융기관의 대출 증가로 인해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매년 팔월 미국 캔자스시티 연방은행이 주요국 경제금융수장 등 전문가를 초청해 와이오밍주 휴양지에서 여는 정책 심포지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잭슨홀 미팅입니다. 잭슨홀 미팅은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매년 개최하는 경제정책 심포지엄으로 세계 경제와 통화정책에 대한 중요한 논의가 이루어지며 글로벌 경제 상황을 분석하고 통화정책의 방향성을 논의하여 각국의 경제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회의 결과에 따라 금융시장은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으며 투자자들은 중앙은행의 향후 정책 방향을 예측하기 위해 회의 내용을 주의 깊게 분석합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직장 생활과 개인 생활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으로 장시간 노동을 줄이고 일과 개인적 삶의 균형을 맞추는 문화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등장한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워라밸입니다. 워라밸은 work and life balance의 줄임말이며 직장 생활과 개인 생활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워라밸이 잘 이루어지면 직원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이직률이 감소하며 전반적인 직무 만족도가 향상되겠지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심리적 조작의 일종으로 상대방의 기억이나 인식을 왜곡하여 그들이 자신의 정신적 안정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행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가스라이팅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중국의 외교 정책 중 하나로 강력하고 공격적인 태도를 통해 국가의 이익을 수호하고자 하는 전략 외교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전랑외교입니다. 전랑외교는 중국의 영화 전랑에서 유래되었으며 중국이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외부의 비판에 강력히 반응하는 외교 전략입니다. 전랑 외교는 국제사회에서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중국과 다른 국가 간의 갈등을 심화시키고 중국을 더욱 경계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직장에서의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 발생하는 심리적, 신체적 상태를 말하며 이로 인해 의욕 상실, 감정적 고갈, 개인적 성취감 저하 등의 증상을 보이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번아웃 증후군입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충분한 휴식 뒤에도 극심한 피로 증상이 풀리지 않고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상태, 정신적 탈진으로도 불립니다. 정기적인 휴식과 취미활동, 명상, 요가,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등 개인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직장이나 조직 내에서의 소통을 강화하고 직원의 의견을 반영하는 시스템을 갖추는 문화가 조성돼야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문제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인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열린 중요한 국제회담으로 전후 세계 질서와 관련된 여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미국, 영국, 소련의 정상들이 모인 이 회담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얄타회담입니다. 얄타회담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을 무렵 이탈리아 왕국이 항복을 하고 나치 독일이 패전할 기미를 보이자 연합국의 지도자들이 나치 독일을 패배시키고 그 후를 의논하기 위하여 크림 반도에 위치한 얄타에 모여서 한 회담입니다. 회담의 순회는 미국의 대통령 프랭클린 루스벨트, 소비에트 연방의 이오시프 스탈린, 영국의 총리 윈스턴 처칠. 얄타 회담의 결과로 미국과 소련 간의 대립구도가 형성되었으며 이는 냉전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